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다음 주 월요일 3월 16일 날 서울에서 오랜만에 대규모 분양이 예정돼 있습니다. 강서구 마곡지구에서 마곡 9단지 청약이 예정돼 있는데요. 마곡은 이미 엄청난 시세 차익을 증명한 그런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곡 9단지도 로또 아파트, 로또 분양이라고 불릴 만한 곳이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의 관심이 쏠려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관심이 많은 만큼 또 어떤 부분들을 유의해서 살펴봐야 당첨될 수 있는지, 과연 내가 당첨될 가능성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청약을 하는 것이 좀 더 나한테 유리한지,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번 영상에서 도움이 되시리라 봅니다. 마곡 9단지에 청약을 하실 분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곡지구 9단지의 전반적인 개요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물량은 1529가구인데요. 그 중에 962가구가 이제 분양이 되고요. 567가구는 임대 물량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청약을 통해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가구 수는 962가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962가구 중에 59제곱미터가 433가구, 그리고 84제곱미터가 529가구다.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일단 84제곱미터고, 그래도 절반에 가까운 꽤 많은 물량이 59제곱미터다. 그리고 이 59와 84 이 두 개 말고는 그 더 넓은 면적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용 면적으로 59, 84, 84 이렇게 총 세 가지 주택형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고요. 59 같은 경우는 공급 면적, 주거 공용 면적까지 합한 공급 면적은 84제곱미터고요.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공급 면적이 117제곱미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분양 962가구 중에 거의 많은 물량이, 거의 한 70% 이상의 물량이 특별공급 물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반 공급 물량은 252가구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마곡지구 9단지에서 핵심은 특별공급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가장 많은 물량은 역시 84제곱미터가 전체 해서 395가구가 특별 분양을 하고요. 59제곱미터는 315가구가 특별 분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형 공급 금액은 일반 공급이나 특별 공급이나 똑같은데요.
59제곱미터는 5억 2,515만원, 84제곱미터는 6억 9,750만원, 84제곱미터 N형은 6억 7,124만원입니다. 84제곱미터가 마곡에서 10억 넘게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이것만 봐서도 한 3억 이상 시세 차익이 발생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일단 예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청약 접수가 이제 1순위가 3월 16일 날 해당 지역 거주자들이 접수하는 날이 이제 3월 16일이고요. 기타 지역이 3월 17일, 그리고 해당 지역 2순위가 3월 18일, 기타 지역 2순위가 3월 18일, 이렇게 해서 3월 16일부터 18일까지 3일간 청약을 받는데 2순위까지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3월 25일 SH공사 홈페이지에서 발표가 이루어지고요. 계약일은 6월 2일부터 6월 4일까지 3일간 이루어집니다. 자, 특징은 일단 일반 분양분, 그리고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은 지역 우선 공급 비율이 100%입니다. 그러니까 지역 우선 공급 비율, 이거는 이제 서울에서 1년 이상 거주한 사람을 말하는데요. 서울에서 1년 이상 거주한 사람에게 일단 우선 100% 물량을 우선적으로 공급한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1년 이상 거주하신 분이 뭐 여기서 미달이 나지만 않으면 일반 분양분이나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의 경우에는 서울에서 1년 이상 거주한 사람이 물량 이상으로 청약을 한다면 이분들한테 모두 돌아가고 다른 수도권 거주자나 서울에서 1년을 거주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일단 기회가 돌아갈 가능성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다자녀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50%는 지역 우선 공급으로 공급을 하고요. 나머지 50%는 수도권 거주자에게도 기회를 준다라는 것, 이것이 일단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자녀 특별공급은 뭐 상대적으로 이쪽이 거의 대부분의 물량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마곡 9단지는 일단 서울 1년 이상 거주자에게 상당히 유리하다. 그러니까 내가 일단 서울에서 1년 이상 거주를 한 상태이면 마곡 9단지 일반 분양이든 특별공급이든 상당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급 물량이 많은 그 항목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그러니까 전체 그 특별공급 물량, 뭐 일반 분양 물량 이렇게 나눠봤을 때 특별공급 중에서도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288가구가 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많습니다. 가장 많다는 것은 내가 만약에 신혼부부에 해당이 된다면 신혼부부 특별공급도 넣고 일반 분양분에도 청약을 이렇게 하나씩 하면 되겠죠.
다만 같은 가구에서 특별공급을 두 개를 해버리면 그것은 아예 무효가 되고 부적격이 되기 때문에 당첨이 돼도 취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세대에서 특별공급 한 번 넣고 그 다음에 일반 분양 한 번 넣고, 근데 특별공급에서 됐다? 그럼 일반 분양은 자동으로 취소가 되고요. 특별공급에서 그 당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특별공급에 내가 해당이 된다면 당연히 특별공급도 같이 넣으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잘 알고 계셔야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다가는 특별공급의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보셨겠지만 특별공급의 물량이 더 많기 때문에 특별공급에 해당이 된다면 무조건 특별공급을 꼭 같이 걸고 들어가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신혼부부의 기준은 혼인기간 7년 이내의 신혼부부면 해당이 됩니다. 네, 혼인기간 7년 이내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원래 예전에는 이제 이게 5년 이내였는데 이제 7년 이내로 바뀐 지 좀 됐죠. 예, 7년 이내까지 신혼부부로 인정이 돼서 신혼부부 특별공급을 넣을 수 있다. 자격이 된다. 청약저축 같은 경우는 가입한 지 6개월만 지났으면 되고요. 월 납입 횟수가 6회 이상이면 된다. 이거 뭐 그렇게 어려운 조건은 아니니까 대부분 아마 충족을 하셨으리라 보고요. 자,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120% 이하, 이 기준이 있습니다. 맞벌이 같은 경우는 130% 이하여야 되고요. 이 기준을 일단 충족하는지를 좀 보셔야 되는데, 자, 신혼부부 같은 경우, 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120%가 어느 정도냐면 3인 이하 같은 경우는 666만 원 이하인 경우가 이제 120%인데 여기를 넘지 않으면 해당이 되시고요. 맞벌이 같은 경우는 130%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둘이 합쳐서 722만 원을 넘지 않는다면 일단은 해당이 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조건을 일단은 충족하는지를 따져보셔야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자격이 돼서 청약을 한다고 치고, 그러면 이 청약을 한 사람들, 신혼부부 특별공급을 넣은 사람들을 어떻게 이제 당첨자를 선정하느냐, 경쟁이 생겼을 경우도 있었을 텐데요. 자, 일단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 우선공급 대상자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신혼부부 특별공급을 뭐 홍길동이도 넣고 김갑돌이도 넣고 뭐 그런 경우에 누구한테 우선권을 주느냐? 월평균 소득 100% 이하, 맞벌이는 120% 이하인 경우 우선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홍길동이는 월평균 소득이 90% 정도에 해당하고, 김갑돌이는 월평균 소득이 110%에 해당한다. 이런 경우에는 둘이 경쟁을 붙었을 때는 홍길동이한테 기회가 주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경우도 이 둘 다, 이 경쟁이 붙은 둘 다 월평균 소득이 100% 이하인 경우다 라고 한다면 둘 중에 그 혼인기간 중에 자녀를 출산해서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가 우선이 됩니다. 그래서 홍길동과 김갑돌이가 똑같이 월평균 소득이 100% 이하인데 홍길동은 자녀를 출산, 지금 현재 임신한 상태도 가능하고요. 입양한 케이스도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미성년 자녀가 한 명이 있고 김갑돌은 아직 자녀가 없다. 이런 경우는 홍길동이 경쟁에서 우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당첨자로 선정될 수 있고, 만약에 둘 다 미성년 자녀가 있다. 홍길동도 있고 김갑돌도 있다. 그러면 누가 더 많으냐? 만약에 홍길동은 2명이고 김갑돌은 자녀가 1명이다. 그러면 홍길동한테 또 기회가 주어지고요. 그것도 만약에 한 명 한 명으로 똑같다. 혹은 두 명 두 명으로 똑같다. 그러면 그 경우에는 추첨으로 결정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일단 자격이 되시면 소득이 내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100% 이하인지를 보셔서 100% 이하면 상당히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거기서도 미성년 자녀가 한 명 내지 두 명 그 이상 있는 경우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상당히 유리하다. 경쟁에서 상당히 유리한 경우고, 그것까지 같아서 추첨을 간다면야, 추첨에서는 그거는 방법이 없으니까요. 예, 그건 방법이 없으니까 어쨌든 미성년 자녀도 있고 소득이 많지 않은 이런 분들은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 상당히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많은 항목이 일반 분양분입니다. 일반 분양분은 252가구. 물론 전체 일반 분양과 특별공급을 비교해 봤을 때는 특별공급이 훨씬 많죠. 710가구니까 일반 분양에 비해서 훨씬 많지만 특별공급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죠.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다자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항목인데, 그 항목을 쪼갰더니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그나마 288가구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는 일반 분양이 252가구로 많다라는 것이고요. 자, 여기서는 일단 1순위, 2순위 이렇게 나눠지는데, 1순위는 청약저축에 가입해서 2년이 지났고, 그리고 월 납입 횟수가 24회 이상인 경우, 그리고 세대주여야 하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과거 5년 이내에 우리 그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전원이 다른 주택의 당첨자가 되지 아니하였을 것. 그러니까 다른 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없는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없는 무주택 세대주여야 1순위를 받을 수가 있고요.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여기에 하나라도 해당이 안 되는 사람은 이제 2순위가 돼서 물론 이분들도 청약저축이나 주택청약종합저축에 가입이 돼 있어야 합니다. 역시 2순위로 당첨된 경우에도 당첨자로 명단 관리가 되면 되고 재당첨 제한을 받게 된다는 점 참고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별공급 중에 또 물량이 많은 게 생애 최초 특별공급입니다. 생애 최초, 생애 처음으로 이제 그 집을 갖게 되는 그런 분들, 아직까지 그러니까 집을 가진 적이 없는 사람들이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해당되는 거죠. 192가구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과거 주택 소유 사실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과거에 주택을 가졌다가 팔아서 현재는 무주택자라도 과거에 샀다가 팔았던 사람은 일단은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자격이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청약저축은 2년이 지났어야 되고 24번 납입을 했어야 되고 저축액은 600만 원 이상이어야 역시 생애 최초 특별공급 자격이 주어집니다. 과거 5년 내 다른 주택 당첨 사실이 없어야 되고요. 그리고 혼인 중이거나 아니면 미혼인 자녀가 있는 사람이라는 조건도 있습니다. 여기 이것도 잘 살펴봐야 되겠죠. 그리고 전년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기록이 있어야 되고요. 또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100% 이하라는 조건도 있어야 됩니다. 이런 조건을 본인이 충족하고 있는지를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경쟁이 있을 경우는 추첨입니다. 추첨이고 서울 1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권이 주어지는 그런 특별공급 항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자녀 특별공급이 96가구로 또 많은 물량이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일단 다자녀는 자녀가 3명 이상이어야 다자녀 특별공급에 이제 명함을 내밀 수가 있는데 그 자녀가 만 19세 미만이어야 됩니다. 만 19세 미만인 자녀가 3명 이상 있어야 되고요. 청약저축은 6개월 경과 6회 납입을 조건을 충족해야 되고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120% 이하 조건까지 충족을 해야 다자녀 특별공급 자격이 주어집니다. 자, 그러면 다자녀 특별공급은 이제 경쟁이 붙었을 때는 그러면 어떤 순서대로 배정을 하느냐 봤더니 배점 기준표에 따라서 그 높은 점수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만약에 같은 점수로 경쟁이 붙은 경우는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사람이 당첨권을 갖고요. 이것도 같다. 그러면 생일이 빠른 사람에게 당첨권을 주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배점 기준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다자녀 특별공급의 배점 기준표인데요. 일단 미성년 자녀 수를 보고요. 영유아 자녀 수를 보고, 세대 구성을 보고, 무주택 기간을 보고, 해당 시도 거주 기간을 보고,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을 봅니다.
그래서 이 점수를 합해서 높은 점수 순으로 이제 당첨을 해주는데, 동일 점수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사람, 그리고 거기서도 같으면 생일이 빠른 사람, 이렇게 이제 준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 미성년 자녀 수가 5명 이상이면 이제 40점 만점을 받게 되고, 3명이면 30점. 기본적으로 다 3명 이상이어야 다자녀 특별공급을 지원할 수 있으니까 일단 30점은 깔고 들어가는 것이고요. 4명이면 35점 이렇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영유아 자녀 수가 많으면, 그러니까 만 6세 미만의 자녀가 많은 경우가 조금 더 유리해지는데요. 3명 모두 만약에 만 6세 미만이면 여기에서 이제 15점 가장 높은 점수를 받게 되고, 만 6세 미만이 1명일 경우에는 이제 5점의 점수를 받게 됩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3세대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5점, 한부모 가족이다. 그러면 5점을 이제 주게 되고요. 무주택 기간이 10년 이상이면 20점, 1년 이상 5년 미만이면 10점 이렇게 이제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해당 시도 거주 기간이 10년 이상이면 15점, 1년 이상 5년 미만이면 5점 이렇게 주어지게 되고요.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은 10년 이상이면 5점 이렇게 주어지게 돼서, 뭐 그 청약 가점제의 그 것과 뭐 무주택 기간이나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 뭐 이런 거는 좀 비슷한 항목이기도 하고요. 부양가족 수, 청약 가점제에서 말하는 부양가족 수가 여기서는 이제 자녀 수 이런 식으로 해서 점수가 주어지게 됩니다. 이걸 봤을 때 본인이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다 싶으면 역시 다자녀 특별공급이 가구 수는 좀 적지만 유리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미성년 자녀 수가 5명 이상으로 아주 월등히 많다거나, 영유아 자녀 수가 3명 이상으로 또 월등히 많다거나, 또 무주택 기간이 10년 이상, 뭐 해당 시도 거주기간 10년 이상 이런 거에 다 해당이 된다면 다자녀 특별공급에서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이 48가구가 있는데요. 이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에 해당되려면 만 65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3년 이상 부양해야 됩니다. 이건 주민등록 등본에 주민등록에 이제 기재가 돼 있겠죠. 등재가 3년 전부터 이제 등재가 돼 있어야 되는 거죠. 직계존속, 부모님이 뭐 이 청약을 위해서 지난달에 이렇게 주민등록을 옮겼다든지 이쪽으로 모셔왔다든지 이렇게 되면 여기에는 해당이 안 되는 그런 사례인 겁니다. 청약저축은 2년 경과 24회 이상 납입을 해야 되고요. 과거 5년 내 다른 주택 당첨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피부양 직계 존속을 포함해서 세대 구성원 전원이 무주택이어야 하는 조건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조금 유의해서 살펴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공급 신청자, 청약자가 65세 이상의 어머니를 부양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세대가 분리되어 있어서 별도로 우리 세대는 포함이 안 돼 있지만, 세대 구성원에는 안 돼 있지만 어쨌든 직계 존속이잖아요. 직계 존속인데 주택을 소유하고 있을 경우, 이런 경우는 여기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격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신청이 불가합니다. 네, 그러니까 피부양 직계 존속을 포함해서 세대 구성원 전원이 무주택, 그러니까 우리 세대 구성하고 있는 전원이 무주택이어야 되는 점을 포함해서 우리 세대에는 포함이 안 되지만 세대 분리되어 있지만 어머니든 아버지든 주택을 소유하고 있을 경우에는 안 된다라는 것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120% 이하, 이 소득 조건도 역시 충족을 해야 됩니다. 이 조건들을 충족하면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자격이 있고요. 경쟁이 있는 경우에는 3년 이상의 기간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저축 총액이 많은 사람이 우선권을 갖게 되고요. 여기서도 뭐 동점이 나게 되면 저축 총액이 많은 사람이 당첨권을 갖게 됩니다. 자, 그리고 특별공급 중에 이제 앞서서 신혼부부, 그다음에 다자녀, 노부모 부양 이런 거 살펴봤는데 그 밖에도 기타 특별공급이 있습니다. 여기 86가구가 있는데요. 일단 국가유공자 같은 이제 기관 추천, 유공자, 중소기업, 재직 근로자 이런 이제 기관 추천 대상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해당 기관에서 선정해서 서울주택도시공사로 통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해당 기관에서 이미 자신들의 홈페이지나 이런 걸 통해서 뭐 이런 이런 분양이 있는데 여기에 저희 기관에서 뭐 3명 추천 TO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거기에서 이제 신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기관에서 보고 몇 명 그 해당 TO만큼 선정해서 이 서울주택도시공사로 통보를 하게 되고요. 이분들은 일단 뭐 거의 당첨이 예약된 분들이라고 봐야 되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청약을 하지 않으면 그 정해진 날짜에 청약을 하지 않으면 그 아무리 추천을 받았다고 해도 그건 날아가게 되니까요. 추천을 받고 나서 꼭 청약까지 완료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분들도 청약저축 가입 6개월이 지났어야 되고 6회 납입을 충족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기타 특별공급 중에는 이주대책 대상자 및 철거민 요 특별공급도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마곡지구 이주대책 대상자 그리고 서울 중구 회현 시민아파트 철거 특별공급 대상자로 선정된 사람, 이 경우에는 마곡 9단지에 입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여기에 선정되셨다면 역시 기타 특별공급, 이주대책 대상자 및 철거민 특별공급에 선택해서 청약을 하셔야 역시 그 입주 자격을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마곡지구 9단지 청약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마지막 서류 잘 챙기시고 확인하시고 내가 어떻게 청약 전략을 짜는 것이 유리하겠구나 잘 고민하셔서, 뭐 예를 들어서 같은 특별공급에서도 그 주택형별로 59제곱미터 또 84제곱미터의 물량이 다르고 또 내가 준비할 수 있는 자금 규모를 따져서 잘 판단하시고요. 결국 당첨이라는 행운이 있어야만 그런 고민들이 다 의미가 있어지는 것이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응원하겠고요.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꼭 좋은 소식이 있어서 댓글이 많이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곡지구 9단지는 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곳이고요. 그리고 전매 제한, 10년이라는 전매 제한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실거주 하실 분들 혹은 그러니까 단순히 이걸 시세 차익을 남겨서 팔고 나가실 분들은 이걸 했다가는 10년 동안 묶여 있기 때문에 뭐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년 동안 어쨌든 전매가 제한된다는 거, 그 점은 꼭 확인하시고 청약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공급 잘 준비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여기서 정리합니다. 감사합니다.